저 녀석이 나를 때리기도 하는구만. <laughs> 빨리 빠른 포복을 해야 된다. 더욱더 빠른 포복을 해야 돼요. 빨리 해! 빨리 가가! 가자! 가자! 탁! 탁! 어, 어, 왠지 모르겠는데 왜, 왜, 왜 아픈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오케이. 이 한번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안 돼! 안 돼! 윽! 윽! 저거 돌리면 나 죽, 죽겠네. 딱 죽을 피야. 오! 됐다. 나 죽냐? 아니, 더 위로 가는데? 어, 왼쪽으로 가네. 어. 뭐야, 바람이 막 불어. 어, 뭐야. <laughs> 아, 깜짝이야. 어, 내 에너지를 빨아먹었어. 어! 쐈어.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또 빛나. 아, 안티엑스야, 안티엑스. 몸에서 생성이 되고 있어. 그러면 오투스는 어떻게 되는 거지? 고작 이렇게 조그만 걸로 나를 막겠다고? 이거 부숴주마! 아니, <laughs> 죽었잖아? 선장님 죽은 거야? 어, 여긴 어디야? 사후세계인가? 내 몸도 다 하얀색이 됐구만. 유령이 돼버렸어요. 커신이다, 커신. 어, 뭔가 천사 된 것 같아, 이러니까. 넌 누구니? 요즘 학교는 잘 지내고 있니? 음, 얘는 뭐지?
하지 말라는데 꼭 하는 사람이 있어요.
마을 상인이잖아. <laughs> 괜히 건드려가지고 죽어버렸네. 안녕 꼬마 오투스. 나중에 한번 피부와 보나치랑 내 집에 놀러오렴. 밤새도록 북을 치자꾸나. 뭐지? 주마등인가 이건? 아닌데 보통 마을 사람들은 나한테 이렇게 상냥하게 안 되는데. 어... 과거 회상인가? 행복한 상상인가? 다 죽어가지고 다 천국으로 올라온 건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레티어와 스코프스에 대해 안부 좀 전해줘. 음... 직접 지명했다는데? 음... 기억 왜곡? 글쎄요. 벚꽃나무. 음. 오투스 요즘 잘 지낸다면서? 내가 누군지 모르겠다고? 나야 솔로스야. 어... 나는 언제나 네가 나의 유일한 친구라고 생각했어. 그랬었어? 오호. 아니, 그 실루엣은 굉장히 보기가 싫다. 에이씨, 내가 제일 더러워하는. 환영한다, 오투스. 이렇게 너를 다시 보게 되어 기쁘구나. 기쁘구나. 아마 여기가 어딘지 궁금해하고 있겠지. 이건 꿈이 아니야. 과거와 미래의 모습을 환영으로 보는 것이지. 오늘을 기준으로 삼아서 말이다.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이건 전부 현실이야. 호호. 호호. <gasps> 대박 사건이야. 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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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끗 입이 열렸어. 말문이 트였어. 대단해. 음, 놀라워하지 않네. 오호. 이제 어떻게 되나요? 처음 말했네. 섬들이 다시 가라앉게 될 거야. 내 세대는 우리처럼 세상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내 덕에 세상이 다시 본래의 모습으로 되돌아갈 거야. 음, 이제 보니까 뚝뚝 떨어지고 있네요, 섬이.
부디 우리가 네게 많은 짐을 떠안긴 걸 미워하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우리는 우주를 바꾸려 하였고 그 대가를 치렀지. 너마저 그 대가를 치렀고 말이야. 루프를 끝내기 위해 우리는 온갖 일을 다 하려고 했었단다. 음. 두 번의 기회가 있다? 뭔 소리지 이건. 시간이 됐어. 뭔 시간이? 우. 엥, 거꾸로 떨어지고 있는 중이잖아? 나 몇 번 떨어지냐? 이번에 떨어지면 진짜 죽을지도 몰라. 끝이야? 오호. 끝이야? 오호. 음... 열린 결말인가요? 그래요? 음... 난, 난 이해를 좀 못한 부분이 좀 있었는데. <laughs> 아, 그래? 그죠? 아, 그래? 어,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재밌네. 음. 어, 난 선장이랑 싸우는 줄 알았는데, 아, 뭔가 아쉽네. <laughs> 어. 어. 아, 뭔가 백 퍼센트 이해를 못했어요. 어, 어, 복잡하네. 어, <laughs> 어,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스토리가 약간 어려웠어, 나한테는. 어, 너무 어려워. 선장은 결국 들러리였나? 게임은 좋았는데 제작진이 제작비 때문에 스토리 부자하면서 실패한 것 같아. 에이, 괜찮은 것 같은데 난. 그러니까 어, 몰라. <laughs> 모르겠다. 어, 잘 모르겠다. 몰라. 엔딩 크레딧이 이렇게 짧다니. 어, 짧지 않구나. 뒷부분에 뭐가 더 있나? 한번 끝까지 봐보자.
어, 하늘에서 별 떨어진다. 오호, 끝났구만. 오, 어, 이렇게 끝나니까 좀 뭔가 <laughs> 어, 뭔가 아쉽다. 끝이네. 예. 아울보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어, 신기하네요. 님들 이거 진엔딩 있나요? 뭔가 뭔가 <laughs> 뭔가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어, 뭔가 뭔가 아쉬워. 뭔가 음, 뭔가 아쉬워. 아울보이 후속작? 글쎄요. 이 게임이 제작에만 팔 년 들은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도트 하나하나 정성스레 찍어서 후속작은 나오기 힘들지 않을까? 이어하기 해봐요. 아울꼬맹이의 연구. 이게 뭐지?
엔딩이 너무 열려있어서 찬바람 오지게 들어오네요.
여기부터야.
어우 추워.
음. <laughs> 아 뭐야, 너무 어려워. 누가 정리 좀 해서 저 올려주세요. 난 좀 이, 이 스토리를 이해하고 싶은데 어, 너무 어렵다. 아무튼 아울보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어, 딱 적절할 때 끝이 났네. 딱 두시고. 음. <laughs> 어, 난, 난 어렵다. 제가 스토리 게임 쥐약이래 가지고 이 게임을 선택한 건데 이것도 스토리 게임이었어. 오케이. 이렇게 하나하나 어, 독파를 해나가자. 스토리 게임 좀 잘 즐기고자. 어렵다. 어... 네, 모두 고생하셨고요. 음, 오늘 방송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저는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 자야지 이제. 빠이빠이.